안녕하세요. 보드게임 규칙 썰어주는 선생님 개구리입니다. 오늘 배워볼 게임은 행복한 바오밥의 마리 퀴리의 위대한 발자취입니다. 세팅부터 해볼게요. 게임판을 중앙에 배치하고 연대표 마커를 연대표 가장 왼쪽 칸에 둡니다. 큐브 타워를 게임판 왼쪽에 두는데요. 게임을 하면서 이 배출구로 큐브가 나오니까 앞쪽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도록 놓아주세요. 활동 카드를 잘 섞어 뒷면이 보이게 배치하고 4장을 뽑아 지정된 구역의 앞면으로 공개합니다. 실험 타일과 논문 타일을 유형별로 섞어서 각각의 구역의 뒷면으로 쌓아두고 플레이어 인원수에 해당하는 작업실 타일을 선택해서 게임판 중앙에 1면으로 배치한 후에 작업실 마커를 타일 왼쪽 아래에 배치합니다. 마리 퀴리 타일을 게임판 근처에 두고 승점 토큰과 큐브를 모아서 공급처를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각 플레이어들에게 개인판을 하나씩 나누어주고 각자 무작위로 목표 토큰을 하나씩 받아 개인판의 앞면으로 공개해 배치합니다. 시작 플레이어를 정해 시작 플레이어 토큰을 가지고 오면 준비가 끝납니다. 마리 퀴리의 위대한 발자취는 게임을 진행하며 연대 토큰이 우측으로 이동하는데요. 이 연대 토큰이 맨 끝에 다다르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다음 4개의 단계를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먼저 작업실 단계. 게임판 중앙의 작업실 타일에 마커가 놓여있는 곳에 표시되어 있는 큐브를 공급처에서 가지고 옵니다. 그 큐브들을 큐브타워 위쪽 구멍에 모두 넣으면 배출구로 자원이 나옵니다. 타워 구조상 넣는 게 모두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걸리는 것들이 나중에 함께 우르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만약 타워에 넣을 큐브가 부족하다면 남아있는 것만 사용합니다. 다음은 연구 단계. 타워의 배출구에 나와있는 큐브들 중에 최대 3개까지 골라서 자신의 개인판의 삼각 플라스크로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큐브를 가지고 온 대신에 논문 1개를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게임판의 논문 구역에서 논문을 하나 선택하는데요. 이때 반드시 논문은 1, 2, 3, 4번 순서대로 한 번에 하나만 가지고 와야 하고 각 숫자별로 하나만 보유할 수 있습니다. 논문을 선택했다면 논문을 뒤집어서 공개한 후에 해당 보너스를 바로 적용받고 다시 뒤집어서 게임판의 논문 구역에 배치하세요. 다음은 실험. 다음 세 가지 하위 행동을 원하는 순서대로 원하는 만큼 골라서 수행합니다. 먼저 활동카드 구매. 활동카드는 차례당 한 장만 구매 가능하고요. 게임판에 공개된 4장의 활동카드 중에 한 장을 선택해 왼쪽 위에 있는 자원을 지불하고 게임판에 일치하는 유형의 구역에 배치합니다. 이후 자신이 해당 유형의 카드를 몇 장 보유했는가에 따라 보너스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두 번째 기구 카드를 가지고 왔으니 라듐을 하나 받게 됩니다. 보상 중 연대표 마커 전진 보상의 경우 연대표를 한 칸 전진시킨 후에 현재 차례를 진행 중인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해당 연대표 칸의 행동을 수행합니다. 원하지 않으면 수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가지고 와 빈칸이 생겼다면 즉시 더미에서 새 카드를 뽑아서 채워 넣어주세요.
다음은 자원 변환. 개인판에 표시되어 있는 자원 변환을 원하는 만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삼각 플라스크에 있는 큐브를 공급처의 큐브 혹은 공급처의 승점 토큰과 교환합니다. 이때 마리 퀴리 타일을 보유 중이라면 변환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선택지가 생깁니다. 다음 실험 타일 검증. 자신이 보유 중인 실험 토큰에 표시된 자원을 지불해서 혜택을 받습니다. 실험 타일 검증은 원한다면 한 턴에 여러 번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라면 라듐을 피치블렌드 하나로 바꾸며 퀴리 타일을 가지고 오고 다음으로 피치블렌드와 우라늄, 라듐을 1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후 검증한 실험 타일을 뒤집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커를 뒤집었다면 연구 단계에서 한 번에 더 많은 자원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둥근 플라스크를 뒤집었다면 자신의 차례가 끝날 시 큐브를 더 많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나란히 놓여있는 비커와 둥근 플라스크 타일을 모두 검증했다면 승점 1점을 즉시 획득합니다. 게임 도중 시작 시 받은 목표 타일의 조건에 만족했다면 자신의 차례 중 언제든지 해당 타일을 달성합니다. 다음은 휴식 단계. 삼각 플라스크의 큐브 수를 확인해서 저장 용량만큼은 남기고 공급처로 돌려보내고요. 작업실 마커를 다음 칸으로 전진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작업실 마커가 연대표 심볼이 표시되어 있는 칸에 도달한다면 게임판의 연대표 마커를 한 칸 우측으로 옮기고 해당 칸을 처리합니다. 만약 작업실 마커가 끝까지 도달했다면 작업실 타일을 뒤집고 뒷면의 시작점에 배치한 다음 다음 플레이어부터 계속 진행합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연대표 마커가 연대표의 마지막 칸에 도달한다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마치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각 플레이어는 그동안 모은 승점 토큰의 점수에 마리 퀴리 타일을 가지고 있다면 1점을 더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동점이라면 라디움, 우라늄, 피치블렌드 순으로 체크하면서 각 자원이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그래도 다시 동점이라면 공동 승리입니다. 여기까지 마리 퀴리의 위대한 발자취의 규칙 설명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즐거운 보드게임 라이프 되세요.